여러분 안녕하세요, 철강왕입니다. 이번 리뷰는 20TOTS 네이마르 집중 리뷰입니다. 약 10억대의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신상 카드인데요. 보니까 TOTS 1카와 LH 시즌 3카를 많이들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제가 LH 시즌을 써보질 않아서 두 시즌 비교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리뷰는 TOTS 네이마르를 좀 더 자세하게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은 적응도 풀에 브라질 국대 케미로 플러스 3된 스탯이고요. 윙과 공미 그리고 스트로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최대한 객관적인 시선으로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리뷰 들어갑니다. 먼저 네이마르는 본가 피파에서도 invisible something이 강하기로 유명한 선수예요. 특히나 특유의 부드러운 드리블 체감과 스탯 이상의 밸런스, 그리고 덤벼오는 수비수와 경합 시 빼앗긴 볼을 다시 가져온다거나 어중간하게 흐른 볼의 소유권 등의 판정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제가 모든 네이마르 시즌을 다 써본 건 아니지만 피온에서의 네이마르는 위와 같은 invisible something이 전반적으로 좀 미약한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 TOTS 네이마르는 앞에서 말한 invisible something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어요. 제가 LH 시즌을 써보질 못해서 LH도 invisible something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TOTS 네이마르는 분명 invisible something이 있어요. 특히 볼 경합 시 볼을 다시 소유하는 움직임이라던가 휘청거리면서도 끝까지 벗겨내는 밸런스, 그리고 붙어있는 수비수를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바로 그것인데, 드리블을 애용하는 입장에선 이만큼의 버티기와 드리블 체감을 가지고 있다면 이건 엄청난 메리트거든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틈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에요. 이 TOTS 네이마르의 전반적인 체감은 지금 계속 말한 이 invisible something을 전제로 깔고 갑니다. 그럼 여기서 그 외의 요소들을 살펴보자면 슛 같은 경우 박스 안에서 아주 좋은 골결 체감을 보유하고 있어요. 특히 감아차기 같은 경우는 박스 안쪽과 바깥쪽 라인 주변에서는 큰 차이 없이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박스 밖 디슛은 기대에 살짝 못 미치는 모습도 좀 보여줬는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다른 스탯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슛파워 때문에 볼이 조금 느리게 날아가는 것이 이유인 것 같고, 이 때문에 감아차기도 키퍼에게 잡히는 모습이 종종 나왔습니다만 다소 느리게 날아가는 볼임에도 불구하고 예리하게 꺾여 들어가는 감아차기는 단연 압권입니다. 대신 사거리가 박스라인 주변에 한정되어야 한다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강화로 극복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치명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1카임에도 충분히 훌륭한 체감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TOTS 네이마르는 쓰면서 제일 눈에 띈 것 중 하나가 off the ball 움직임이었는데 침투키를 누르지 않았는데도 먼저 알아서 들어가는 모습이라던가 비어있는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어요. 아, 저 위치에 누군가 있으면 좋겠다 싶으면 거기에 네이마르가 뛰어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꽤 볼 수가 있었는데 이런 영리한 움직임은 확실히 좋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움직임뿐만 아니라 이 효과로 공격 시 네이마르 자체 포지셔닝이 상당히 좀 좋다고 할까요? AI가 상당히 똑똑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싱력도 충분히 공미를 소화하고 남을 정도의 패싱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좋은 체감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위에서 말한 invisible something 등이 공미로서 기회 창출에 꽤나 큰 영향을 줘요. 확실히 AI가 좋다는 게 여기서도 느껴질 만큼 좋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윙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드리블 체감은 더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거의 뭐 원하는 대로 다 움직여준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주력도 빠르기 때문에 수비수 사이를 축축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로 드리블 체감과 주력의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혹여나 종종 네이마르의 체감이 별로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얜 분명 좋아요. 몸싸움은 스탯은 분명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수치를 보여주지만 의외로 잘 버텨줍니다. 물론 정말 제대로 body checking 당하면 밀려요. 근데 앞서 말한 invisible something이 여기서 나와요. 뭐냐면 안 넘어져요. 살짝 허우적거릴지언정 이것도 길게 안 가. 그리고 분명 강하게 상대방을 튕겨내는 몸싸움은 아닌데 밸런스를 기반으로 한 유연한 버티기라고 해야 할까요? 질질질 상당히 잘 버티고 미꾸라지 마냥 잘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어쩔 땐 다 뺏긴 볼을 수비를 밀어내고 가져올 때도 있어요. 이 부분이 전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은 밀어내고 가져온 게 반다이크야. LH 시즌도 몸싸움을 잘한다고 하는데 제가 써보질 않아서 비교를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헤딩은 뭐 굳이 성능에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이마르잖아요. 발로 해야지. 그래서 제가 내린 20TOTS 네이마르의 점수는 5점 만점에 4.8점입니다. 제가 리뷰한 선수 중에 가장 높은 점수를 이 20TOTS 네이마르에게 주게 되었는데, 장점은 앞서도 말했지만 1카만으로도 충분히 느껴지는 invisible something과 넘치는 근본력, 그리고 이 이상 좋을 수 없는 전반적인 체감입니다. 이 근본력은 마치 그 19 TOTY 호날두를 리뷰하기 위해 써봤을 때 느꼈던 그때의 충격과 좀 비슷합니다. 진짜 스탯 이상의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이런 TOTS 네이마르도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슛파워가 비교적 약한 편이라서 키퍼에게 막히거나 잡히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감점 요소였어요. 가격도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보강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도 좀 아쉽습니다. 일반 시즌 카드와는 다르게 생제가 걸릴 수 있는 TOTS 시즌이라 성능적인 부분까지 고려해보면 가격대 유지가 꽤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비싼 만큼 확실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구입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리뷰를 참고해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시즌임에는 분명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강추해요. 저는 한 3카까지만 해서 추가 스탯 받아서 쓰고 싶다는 생각까지 드네요. 이상 20TOTS 네이마르 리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여기까지. 안녕.